하트페어링 지금까지의 서사는 지민의 일편단심에도 불구하고 아직 재현의 마음을 명확하게 모르겠다는 것이고, 예고에서 상재현은 둘이 이렇게 상기된 표정으로 사진 찍는 거 보면 굳히기로 보이고 메인 커플 막대는 최커라 보는 게 공식인데요. 그런데 제작진이 뭘 감추고 뭘 드러내면서 갈등 상황 만들려고 의도한 편집일 수가 있고, 방송상으로는 상재현이 유력하지만 제작진이 의도적으로 지제연 러브라인을 편집했다는 말도 나오는 실정인데, 막판 지재현이 확고해지기 전 맥이 상윤 집어넣고 스케이트장 대관에 이 차 개연 글루핑까지 판 흔들어 보라고 싹 다 넣어준 게 상윤인데, 소원권 판 깔아주는 건 쉬울 것 같고, 소원권으로 재현이는 상윤이랑 데이트 나가고 지민이는 재현에게 충분한 확답을 받지 못하고 확신이 없는 상태에서 재현을 기다려야 되고, 설상가상 하늘, 수아는 다가오고 거절하는 것도 힘들고 두루두루 심적으로 괴로울 듯한데, 지민 입장에선 당장 막대만 잘해도 감정 통해서 최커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상재현 데이트로 불안한 상황에 하늘이 마음을 받아주기는 힘들고 지민은 재현을 포기할 수 없어 마음이 힘든 것 같습니다. 한편 지재현의 현실연애 목격담이 들려오는데, 압구정 데이트 정황, 아이스링크 데이트, 석촌호수 다이닝 목격담까지 연이어 올라오고 스포도 떴는데 오월 초 이 차 개연이 시작하기도 전 상재현 아이스링크 데이트, 지민 롯데월드 가고 싶었는데 아쉬워했다고 스포했던 동일 아이피가 이번에는 최커, 현커는 한 커플이고 지재현이다고 스포해서 커뮤니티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데, 그는 제작진이 우재한테 한 거 정 떨어져서 안 밝히려다 공개했다고 밝혔는데, 최근 지민 인스타 피드에는 압구정 일식집 우미약에서 두 사람이 식사한 것으로 보이는 사진이 게시되어 신빙성이 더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